네, 부산은 지금 함께하고 계신 시각 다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 한 주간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난 주요 이슈들 정리해보는 시간인데요. 동의대 아시아개발연구소장 김태완 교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 이십칠 일에 반이민 행정명령에 서명한 이후에 미국 국내외에서 반대 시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
구체적으로 이 행정명령이라는 게 반이민 행정명령에 대한 내용, 또 이 미국뿐 아니라 왜 이 외국에서도 국내외에서도 이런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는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이십칠 일 날 지난주죠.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행정명령은 언론에서 어, 뭐 반이민이라고 그렇게 꼬리표를 달긴 했는데요.
네.
사실 이민 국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미국이 공식적으로 반이민 정책을 천명할 수는 없거든요. 어, 트럼프 자신만 해도 할아버지가 독일에서 이민 온 어, 후예고요.
네. 네.
비교적 그리고 또 어, 뭐 오바마 대통령은 뭐 아버지가 이민 온 거고요.
음.
어, 뭐 그렇게 따지면은 미국에서 아메리카 인디언을 제외하면 어떤 미국 사람도 미국 땅에서 영구권을 내세울 수는 없, 없습니다.
그렇죠.
또, 어, 뭐, 어, 또 트럼프의 또 첫 번째 부인은 체코 출신 이민자 모델이었고요. 이 지금 영부인으로 있는 세 번째 어, 부인도 슬로베니아 출신의 이민자 모, 모델, 모델 출신입니다. 이들이 또 트럼프하고 결혼해서 비로소 미국 국적을 취득한 그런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쨌든 이번 트럼프의 행정명령은 반이민이라기보다는 공식적으로 미국을 테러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테러의 우려가 있는 국가 출신들의 아랍권 일곱 개 국가를 지명을 했거든요.
네.
이라크, 시리아, 이란, 리비아, 소말리아, 수단, 예멘 이들 국가의 국민들에게 일시적으로 구십 일 동안 미국에 입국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행정명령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미국의 국민 입장으로서도 자국을 좀 테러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좀 일시적인 조치로 이해할 수 있을 텐데 미국 내에서도 반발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렇죠. 예.
왜 그런 건가요?
예, 그 이유는 난민들을 포함한 합법적인 미국 이민을 크게 제한하는 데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어, 우선 미국의 씨엔엔 방송이 어, 지난 팔십 년에 제정된 어, 난민법 이후에 많은 어, 어, 외국인들이 이민을 들어왔는데 이들 칠 개 국가에서 온 사람들 이 테러를 저지른 일이 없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테러를 저지르다가 난민 출신이요. 세 명이 사망하는 그런, 어, 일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의 출신은 이들 국가가 아니라 쿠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천 작년에 미국의 한 연구소에서 발간한 보고서를 보면 구일일 테러 이후에 미국에서 발생한 테러나 테러 모의자 대부분이 미국 태생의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였다는 겁니다.
네.
난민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실제로 구일일 테러를 사주한 오바, 오사마 빈 라딘이라든가 테러범들이 대부분 사우디아라비아 출신들이었었고요. 이집트, 레바논, 아랍에미레이트 출신도 좀 있었는데 어, 이들 국가들은 이번 칠 개국이 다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일곱 개 국가를 지명하는 것 자체가 벌써 자의적이었다는 그런 비판을 받고 있고, 명분은 테러로부터 미국을 보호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난민을 비롯한 미국으로 이민을 상당히 제한하는 데 활용할 거라는 그런 우려가 큰 이유인 것이죠.
네. 네. 명분은 테러 방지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이민자들의 그런 걸 좀 제한할 수 있는 그런 건데 민간 차원뿐 아니라 미국 법원에서도 트럼프와 갈등하는 모습을 보인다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이번 이 행정명령 때문에 뉴욕으로 입국하려던 칠 개국 출신의 난민 입국자들이 공항에서 구금돼서 본국으로 어, 강제 송환될 그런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그 숫자가 백 명이 훨씬 넘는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바로 그 뉴욕의 브루클린 연방지방법원에서 어, 행, 이 행정명령이 때문에 어, 이렇게 구금되어 있는 어, 이 사람들이 본국으로 송환되지 못하도록 긴급 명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난민으로서 정당한 비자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본국으로 강제 송환될 경우에 본국에서 또 다른 피해를 입을 우려를 방지한다는 그런 이유였었는데요.
네.
어, 이에 대해서 미국의 국토안보부, 안보부는 연방법원의 이런 결정을 따르겠다, 존중하겠다 이렇게 성명을 이십구 일에 냈는데 그러면서도 어, 트럼프의 행정명령이 미국을 테러부터, 테러로부터 더 안전하게 만드는 데 기여할 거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삼권 분립이 잘 이루어진 미국 정부에서 사법부하고 행정부가 좀 상반되는 권력 행사의 모습을 어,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저희들은. 예.
그렇군요. 근데 이번 행정명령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기 위해서 캐나다의 하원이 비상회의를 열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네네.
아무리 가까운 이룬, 이웃 나라긴 하지만 좀 긴급하게 이런 의회를 소집할 만큼 캐나다에 좀 중요한 문제인가요?
어, 그렇게 생각할, 한 겁니다. 캐나다, 캐나다 의회에서는.
네.
왜냐하면 난민 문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어저께 현지 시간으로 일월 삼십일일에 캐나다 하원이 전원 참석하는 긴급 비상회의를 소집했다고 하는데요. 그 주요 의제가 바로 난민 문제입니다.
네.
지구촌의 난민들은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고 또 최근에는 시리아를 비롯한 중동이 무, 에, 무슬림 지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들을 받아들여서 정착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국가들은 지구촌에서 대부분 선진국들입니다. 그래서 이 선진국들이 서로 상의를 해서 서로 할당 형식으로 난민들을 이제 수용을 하는데 각자 그 쿼터들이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요번에 미국이 이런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난민들을 수용하지 못하게 되면 미국으로 어, 들어가려고 했던 난민들이 태평양 건너서 뭐 한국으로 오려고 하기는 만무할 거고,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미국 못지않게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캐나다로 이렇게 몰릴 우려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이에 대한 미, 아, 미리 대처하려는 어, 캐나다 정치권의 어떤 발빠른 또 지혜로운 어떤 그런 조치라고 저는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뭐 이에 대해서 또 어, 의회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가능성이 난민들의 쿼터를 좀 늘릴 수, 늘리려고 하는 가능성을 제한하기 위해서 행정부의 이민부 장관이 이 회의가 있기 바로 직전에 어, 이천십칠 년에 사만 명이 캐나다가 난민을 수용할 수 있는 쿼터인데 이 이상은 절대로 늘릴 수 없다 하고 뭐 쐐기를 받는 그런 어, 일들이 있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렇군요. 참, 이 미국의 대통령 한 명의 그 행정명령 하나가 미치는 파급 효과가 정말 전 지구촌으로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럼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또 특히 강대국일수록 강대국의 어떤 정책 하나가 미치는 영향은 더 크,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어, 어렵지만 관심을 가지고 국제 정세에 특히 강대국들이 하는 일들을 잘 주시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나라도 역시 외국인들의 입국이 많지 않습니까? 뭐 요즘 젊은이들이 좀 취업하기 힘들다, 일자리 부족하다 이런 말들 하지만 정작 중소기업이나 많은 제조업 분야에서는 그 일손을 구하지 못해서 해외 인력들이 그 공간을 메우고 있는 현실인데요.
그렇죠. 예. 네네.
어, 최근에는 무슬림권에서 그렇기 때문에 좀 우리가 이, 이 좀 다문화 정책을 추구하는 우리나라가 교훈을 좀 찾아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아, 그럼요.
어떻게 보시나요?
어, 모든 해외 노동자 그리고 특히 무슬림권에서 오시는 분들을 어, 뭐 잠재적인 범죄자나 뭐 의혹의 눈으로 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미국의 예에서 교훈을 얻을 것이 분명히 있는데요.
네.
어, 왜냐하면 다문화나 이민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미국이 어, 지구촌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앞서 있고 또 잘 해오던 국가거든요. 아무리 인종차별이 있다 그래도 미국만큼 지구촌 모든 사람에게 열린 사회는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어떤 공동체든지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들은 그 공동체의 기존의 규범과 문화를 존중하고 잘 어울려서 그 공동체에 기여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 공동체도 새롭게 다가오는 구성원을 존중하고 아, 그들이 공동체의 어엿한 구성원이 되도록 서로 서로 이렇게 노력해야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어, 이런 과정에서 서로 이제 갈등이 생기는 문제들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해결해야 하는가를 좀 더 어, 좀 이렇게 어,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짜내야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음, 네.
결국 미국도 이 문제에 해결하는 과정에 있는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소수 공동체와 다수 공동체가 잘 어우러질 수 있는 방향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럼요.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동의대 아시아개발연구소장 김태완 교수였습니다.
어, 이월의 첫날인 오늘 어제만큼 추위가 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찬 공기가 추가적으로 내려오면서 아침 부산 수온주가 마이너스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부산은 지금 저희는 내일 오후 다섯 시 십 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